여러분, 피부는 타고난 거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피부 한 방에 훅 가는 거? 그것도 맞아요. 브말템 진행 방법. 브랜드 담당자는 최애템 3가지를 소개한다. 금지어 언급 시 사이렌이 울린다. 경고가 3번 누적되면 퇴장당한다. 사이렌이 울리지 않고 끝날 시에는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는다. 짬에서 오는 바이브 어디 안 간다. 아이오페 브랜드에서 근무하는 PD팀 신보라입니다. 저는 아이오페에서 제품 기획과 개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오페가 스킨케어와 메이크업의 판도를 바꾼 브랜드예요. 저희가 97년도에 레티놀을 최초로 안정화시킨 브랜드고요. 또 다들 쓰신 그 에어쿠션, 저희가 쿠션의 최초이지 않습니까? 쿠션의 판도를 바꾼 브랜드가 저희 아이오페입니다. 아이오페 랩이란 전문화된 공간에서 정말 피부 분석의 빅 빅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공간에서 여러분들의 피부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정말 고민 많이 하고 있어요. 선서, 저는 오늘 룸메님들께 거짓 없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것을 선서합니다. 아, 선물 주시나요? 무슨 선물인가요? <laughs> 아, 네, 너무 기대되는데? 요즘 선물 받아본지. 아, 이런 얘기는 왜 안 되겠다. 남편이 싫어하겠네. 뭐야? 저의 첫 번째 최애템은 스템3 앰플입니다. 여러분, 어제 푹 주무셨나요? 저희가 정말 그렇게 하기 힘들다는 수면 박탈 인체 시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인스타나 이런 거 보시면 꿀잠 피부로 만들어준다, 숙면한 피부로 만들어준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다들 증거 있으세요? 저희는 증거 있습니다. 5시간만 자도 8시간 잔 듯한 피부로 만들어드립니다. 이 스템3 앰플이. 이 제품에 의약품 수준의 그런 워딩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쓸 수 있는 게 정말 제한적이에요, 여러분. 오죽하면 동영상 플레이 버튼을 형상화해서 제품 키트를 만들었어요. 그 플레이 버튼 한국말로 하면 어떤 건지 아시죠? 스템3라는 브랜드가 80년도에 있었던 브랜드예요. 안티에이징에 집중 연구한 브랜드인데 저희가 정신과 철학을 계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안티에이징에 20년 이상의 정수가 담겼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저희 짬바 느껴지시나요? 룸메님들, 농구공 골대에 농구공을 넣는 게 더 쉬우세요? 아니면 탁구공 크기의 공을 넣는 게 쉬우세요? 저는 탁구공이 훨씬 더 쉬울 것 같은데 이 제품에 들어가 있는 리포솜이 머리카락의 400분의 1 크기로 잘게 쪼개 놓았거든요. 피부 세포가 만약에 농구공 크기라고 하면은 리포솜의 크기는 탁구공 크기예요. 그래서 피부에 그 탁구공만한 정말 작은 입자가 쏙쏙쏙쏙 들어와서 많은 양이 한꺼번에 골대에 들어가니까 얼마나 피부에 더 쏙쏙 잘 들어가겠어요. 고기능성 앰플인데 효능도 극대화시키면서 성분이 순하기는 정말 쉽지 않아요, 여러분. 예, 그리고 피부에 정말 안전하다는 테스트 3가지나 통과를 했는데요. 피부과 테스트, hyperallergy 테스트, 안자극 대체 테스트를 통과한 정말 순한 제품입니다. 제가 건성 피부인데 보습감을 주는 앰플을 고르려면은 끈적이는 것도 싫고 겉도는 느낌도 너무 싫고 얼굴에 쏙쏙 달라붙고 여기 남아있는 게 없이 정말 산뜻한 타입이 저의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제품 고르기가 정말 힘들어요. 저는 웬만해선 제품 한번 정착하면 바꾸지를 않는데 스템3 앰플 쓰고 테스트할 때부터 이 제품으로 정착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렇게 예민한 피부를 갖고 있어서 저희 아이오페 팀에서는 제가 인간 테스터라고 불립니다, 여러분. 이거 바르면은 단 1도 뭐 올라온 적이 없어요. 피부가 숙면을 해요. <laughs> 저랑 많이 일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술꾼이세요. 그분이 술만 마시고 오면은 컨디션처럼 이거를 바르신다고 해요. 술 마신 다음날에 엄청 땡기고 건조증이 장난이 아닌데 이것만 바르면 그렇게 여명 마신 것처럼 말끔해지신다고 하니까 음주의 흔적, 피부의 흔적을 감쪽같이 없애줄 수 있는 게 이 스템3 앰플입니다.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꿀조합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게 바로 바이오 에센스랑 스템3 앰플을 섞어 쓰는 방법인데요. 제가 이 조합을 여름철에 정말 많이 썼었어요. 바이오 에센스가 boosting 에센스의 역할을 하거든요. 항산화 역할을 하고 있어서 녹슨 파이프에 녹슬어져 있는 그런 거를 닦아내는 것처럼 피부의 길을 뻥 뚫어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고속도로에 차가 훅 하고 가는 거죠. 저의 두 번째 최애템은 더 비타민C 23 앰플입니다. 이 비타민 앰플을 개발해주신 마케터분이 정말 시술 왕이세요. 레이 토 그리고 뭐 그리고 까지 탄력 리프팅에 좋다는 시술이란 시술은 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약간 시술을 뭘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분한테 상담을 받을 정도로, 근데 그랬던 분이 이 비타민 앰플을 개발하고 계속 사용을 하시면서 피부과 시술 끊으셨어요. 그 정도로 이 비타민 앰플이 효과가 좋다는 거 아니겠어요? 저도 피부과 시술을 받아본 적이 있는데 보통 피부과 가면 눈가나 입가 같은 데는 예민해서 잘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 비타민 앰플로 홈 케어 하는 거죠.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이런 걸로 한번 계속 관리를 해주니까 효과가 확실히 좋더라고요. 이걸 내가 저희 21년 동안의 비타민 역사의 정수가 담긴 정말 짬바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 연구소에 비타민 쪽으로 장영실 상까지 수상을 하신 비타민계의 마스터 연구원분께서 계신데 이번 제품 개발에 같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이 제품이 미백뿐만이 아니라 피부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주는 오아시스 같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 비타민에 심도 깊게 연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순수 비타민의 함량을 23%까지 넣었는데 피부에 자극이 없으면서 최적으로 피부에 좋은 효능을 낼 수 있는 함량이 23%예요. 사실 비타민 고함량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바르면 정말 끈적끈적해요. 비타민 알약에서 킁킁 하면은 맡으실 수 있는 그런 냄새 있어요. 약간 쇠파이프 냄새 같은 거? 취가 많이 난다는 게 단점이고, 그리고 얼굴에 발랐을 때 정말 따끔거립니다. 그런 부분. 마지막에는 변색이 잘 된다. 그런 네 가지가 고함량으로 진행하는 게 정말 어려웠었던 부분이에요. 근데 저희가 그 네 가지의 문제점을 모두 다 잡았습니다. 저희는 고함량 비타민 23%인데 다른 브랜드 분들은 몇 프로이신가요? 한번 붙어보실래요? 비타민C 앰플 보시면 전성분표에 정제수 다음에 비타민이 들어가 있어요. 비타민이 세 번째 줄의 끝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순수 비타민의 함량 순서를 보여주는 건데요. 루미님들 한번 비타민 앰플의 전성분표 확인해보세요. 아, 이게 또 너무 당연한 거여서 또 말씀드려야 되나 싶은데 또 말씀을 드릴게요. 한 달 동안 사용을 했더니 기미 잡티가 32%가 감소했다는 저희가 증거를 갖고 있고, 팔자주름, 눈밑주름, 피부 결까지도 다 개선되는 효과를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인체시험 증빙 결과를 갖고 있는 브랜드예요, 여러분. 사장님께 보고를 드렸더니 이거는 제품 홍보 안 해도 된다, 그냥 가만히 냅둬도 알아서 나갈 제품이다 라고 정말 극찬을 하셨어요. 제품을 사용을 해보시는 영상을 본인이 직접 뷰티 유튜버가 돼서 영상을 촬영을 하셨는데 그 영상이 정말 솔직히 너무 웃겨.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죠. <laughs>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사장님도 제품이 얼마나 좋으면 본인이 직접 자발적으로 이 제품을 홍보하시겠어요. 그만큼 제품의 효과가 제대로 있다는 겁니다. 저의 세 번째 최애템은 슈퍼바이탈 크림입니다. 이게 2006년도에 처음 출시가 됐는데요. 2006년도면은 그때 제가 가로 본능을 쓰고 있었던 그 시절인 것 같은데 지금 아이폰 11 나왔죠. 그때 출시 이후로 13년 동안 성분 업그레이드가 되고 이제 케이스가 변하면서까지도 변하지 않았던 거가 있습니다. 이 사용감인데 정말 누구나 사용하시면 만족하실 수밖에 없는 제품입니다. 이 꿀타래 같은 제형 보이시나요? 여기서 쫀득쫀득하게 올라오는 요 느낌? 딱 이렇게 바르면은 끈적임이 아니라 이건 정말 탄력 느낌이에요. 약간 쫀득쫀득한, 약간 찹쌀떡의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착 착 붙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정말 이런 느낌이 얼굴에 오랫동안 이 영양감이 지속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런 제형, 고객님들이 13년 동안 사랑해주셨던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룸메님들 거울 보시면은 눈가 주름이나 모공이 조금 커진 거 보실 수 있잖아요. 그게 노화 도미노의 시작일 수가 있습니다. 노화 도미노가 시작되면 정말 와르르르 무너져요. 정말 얼굴의 모든 현상이 다 나타날 수 있는데 제가 경험해보고 걱정이 돼서 미리미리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피부는 타고난 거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피부 한 방에 훅 가는 거? 그것도 맞아요. <laughs> 피부 유전자는 사실 이미 몸 안에 새겨져 있어요. 그거는 바꿀 수 없는 부분이 맞습니다. 아이오페 슬로건이 피부 미래를 바꾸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슈퍼바이탈 크림도 타고난 피부를 넘어서 끝까지 가는 탄력 끝장 크림이에요. 원래부터 탄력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모아가지고 인체 효능 시험을 진행을 했고요. 그분들이 슈퍼바이탈 크림을 사용한 6주 뒤에 개선되는 효과를 제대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환절기 때가 되면 매출이 확 치고 올라오는 아이오페의 크림 재구매율 1위인 제품이에요. 엄청난 매출을 책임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슈퍼바이탈 크림을 정말 오랫동안 썼는데요. 최근에 발견한 정말 꿀조합이 있습니다. 슈퍼바이탈 크림이랑 비타민 앰플, 이거 정말 누구한테도 다 만족할 만한 정말 꿀조합이에요. 이거를 제품을 바르고 나서 그 다음에 슈퍼바이탈 크림을 바르면 포니테일로 이렇게 묶었을 때 꽉 뒤로 조이면은 눈이 엄청 당겨지는 그런 느낌 아시죠? 머드팩도 바르고 나서 시간 지나면 얼굴이 팍팍 조여지는 그런 느낌. 요거 쓰시면 두 개 조합이 끝장납니다. 팍 조여지는 느낌이 나요. 슈퍼바이탈 크림이 꺼져 있는 요런 부위 있죠? 요런 부위를 정말 살려주고, 그리고 비타민 앰플 쓰시면 처져 있는 부분 있죠? 그런 데를 리프팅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아, 네네네. 좋아요.
자신 있으신가요?
웬만하면 다 맞추는데. <laughs> 아, 걱정되네요. 지금 시작하나요? 네. 넵. 아니에요. 네, 네 번째요.
몇 번째가 슈퍼바이탈 크림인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번째 크림이요. 아닌가요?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세 번째, 네 번째에서 헷갈렸는데 네 번째인 것 같은데? 세 번째 것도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는데 착 달라붙는 느낌이 조금 덜했었던 것 같고요. 저는 자신 있게 네 번째 제품 슈퍼바이탈 크림이라고 자신합니다.
정답은 4번 정답입니다.
딱 느껴져요, 그냥. 에이, 저 연차가 얼마큼 되는데요.
미션 성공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희가 회식비.
아, 정말요? 아, 다들 술 좋아하잖아요. 우리 오늘 달리기로 했잖아. <laughs> 아, 너무 행복해한다, 나 지금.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확실히 아이오페는 확실한 효능 효과를 주는 제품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피부 여러 가지 막 증상들이나 고민들 있잖아요. 저희들한테 마구마구 답변 달아주시면 저희가 연구를 정말 집중적으로 해서 제품화 시킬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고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최애템 세 가지 지금까지 들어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오페 행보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떡해.
뭔데?
부장님께 야자타임으로 영상편지 써주세요.